그리고 내 장사 하시는 분들, 사업이라기보다 내 장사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장사운은 있어요. 어, 지금 상황이, 경제 상황이 안 좋아서 그런 거지 장사운은 있어서 그래도 장사가 돌아간다고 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화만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선생님 영상 찍기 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자,
저 많이 주기, 많이 주세요. <laughs> 새해 복.
<laughs> 선생님, 그 오늘 영상 찍기 전에 앞서서 영상을 이제 시청하고 계실 그 시청자분들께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작년에 굉장히 힘들었던 한 해가 정말로 갔습니다.
네.
그래서 올해 시작도 그렇게 우리가 좋은 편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하반기 가면서는 조금 풀릴 기색도 있으니까 어, 각자 있는 자리에서 힘을 내시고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자, 오늘 또 신년이다 보니까 제가 준비한 주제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쥐띠분들 운세를 한번 즉흥적으로 찍어볼 건데요.
네. 쥐띠?
자, 선생님께서 신점으로 보시잖아요.
네.
자, 보기 전에 앞서서 이 쥐띠분들 보셨을 때는 지난 인생에 어떠한 고력이 있고 그 고력으로 인해 어떠한 감정들이 느껴지시는지 한번 신점을 통해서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지금 이천사 년, 이천이십사 년도가 날쌈제였어요.
네.
날쌈제였는데 그 날쌈제를 제대로 맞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요.
음, 네.
내 몸이 아프지 않으면 내 식구로다가라도 몸이 아프시거나 어, 병원에 입원했을 일, 수술했을 일 이런 일들이 상당히 많으시, 많으실 거고요.
네. 음.
또한 또 수입조차도 굉장히 많이 줄었을 거예요.
네.
매일 하듯이 하시는 분들은 수입이 많이 줄었을 것인데, 어, 그게 지금 이제 신년으로 가면서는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 거지만 몇 월 달 정도 지나면 괜찮아지거든요. 예, 그때까지는 조금 힘드실 거라고 느껴지고요.
음.
어, 그리고 내가 이렇게까지 하고 이 회사를 다녀야 되나? 라고 참고 다니시는 분들 감정도 느껴져요.
네. 어.
예, 예. 그게 돈 때문이든 사람 때문이든, 근데 거의 사람 때문이라고 많이 나오고요.
네. 음.
몸적으로다가 힘들, 힘드셨던 분들, 그리고 금전적으로다가 인간적으로다가 힘드셨던 분들이 상당히 많았던 걸로 나옵니다.
어, 좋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쥐띠분들 나이별로 운세를 한번 알아볼 건데요.
네.
첫 번째로 구십육 년생 서른 살 병자생입니다.
서른 살 병자생 같은 경우는요.
네.
어, 작년에 넘어가면서 이제 한 겨울 정도부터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음.
진짜 내가 이제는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걱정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느껴져요. 그러니까 그동안 내가 어떤 일을 해왔어도 이게 나한테 맞는 일인가?
음. 네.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빨리 결혼을 해야 되나?
네.
아니면 나는 일을 열심히 더 해서 나중에 늦게 결혼을 해야 되나?
음.
이렇게 고민이 많을 시기라고 해요.
음.
고민이 많을 시기고, 변동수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네.
변동수가 좋지는 않은데, 내가 직장을 옮기거나 하시는 거는 한 음력 이월 지나가지고 하시고요.
네. 음.
어, 그리고 이제 올해, 올 한해 같은 경우도 사람으로 조금 고달플 거예요.
음.
사람으로 좀 고달플 거니까 그냥 어디 가나 하나 또라이는 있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아, 그쵸, 그쵸. 아, 조금 사람 때문에 힘들 거니까 그냥 좀 체념해라.
네. 네.
아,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팔십사 년생 마흔두 살 갑자생 분들입니다.
어, 갑자생분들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일단은 금전적인 문제가 굉장히 많이 치고 들었고요.
네.
어, 정말로 이게 생활을 어떻게 영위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느껴지고요.
네.
근데 신년으로 들어가면서 확 달라지는 모습이 보이지는 않아요. 확 달라지는 모습이 보이지는 않지만, 어, 상반기 어떻게 내가 조금 이렇게 힘들게 힘들게 가지만은 그래도 한 사, 오월경이면 좀 내가 그래도 수확을 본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그리고 이제 문서 문제가, 문서운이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음. 음.
음, 문서운은 사람으로도 들어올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내 집이나 이런 걸로도 들어올 수가 있는데, 사람으로 들어온다는 거는 어, 자녀 출산을 얘기를 하죠. 어, 출산운이 들어서는 경우도 있고 이러네요.
음. 음.
음,
오, 운기가 그래도 좋네요.
음, 나쁜 편은 아니에요. 작년이 더 힘들었을 거예요.
네. 어, 이분들은 그럼 어쨌든 간에 올해부터 조금씩 풀린다 라고 보면 되겠죠?
네, 그래도 상반기는 조금 힘드시긴 힘드시다. 풀리더라도.
네, 좋습니다, 선생님. 자, 어, 그럼 그 다음에 칠십이 년생 쉰네 살 임자생 분들입니다.
임자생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다른 것보다 남한테 빌려준 돈, 남한테 투자한다고 했던 돈 못 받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거는 거의 포기하듯이 내려놓으셔야 된다고 봅니다.
음,
어, 내년에도 들어올 기세는 보이지 않고 오히려 거기에 내가 괜히 심정만 상해서 내 몸 안 좋아지기만 하니까 그, 그 부분은 그냥 좀 내려놓으시고요.
네.
대신에 내가 사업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내가 뭐 조금 움직이는 일이 따로 있다, 직장일 말고 따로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쪽에서 좀 수확을 얻으실 수 있어요.
네. 어.
예. 내가 투잡을 가지고 있다던가 내 사업을 한다던가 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올 초반 일월 지나고 나서는 그래도 내가 조금 이게 일이 돌아가는 모습이 보이실 거예요.
네.
음.
음, 좋습니다, 선생님. 자, 마지막입니다. 육십 년생, 예순여섯 살 경자생 분들입니다.
예, 예순여섯 살 경자생이신 분들. 예, 육십육 세는 일단은 몸은 조금 조-, 주의하셔야 되고요.
음.
네, 예순여섯에서 예순일곱 넘어갈 때 사이를 좀 더 조심하셔야 되고, 아마 이, 사, 이 년 전, 일, 이 년 전, 이, 삼 년 전 요런 때 아프셨던 분들은 그 부분 잘 돌보시고요.
네. 음.
그리고 내 장사 하시는 분들, 사업이라기보다 내 장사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장사운은 있어요.
네. 음.
어, 지금 상황이, 경제 상황이 안 좋아서 그런 거지 장사운은 있어서 그래도 장사가 돌아간다고 해요.
음.
장사가 돌아가고, 그리고 집안에서 좋은 일 경사가 있을 것이다 라고 나오거든요.
네. 네.
예, 뭐 손주가 생기신다든지 아니면 이제 자손이 무슨 좋은 일이 있다든지 그럴 수 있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 이분들도 어쨌든 간에 자녀운을 통해서 어떻게 운기가 좀 성장을 하는, 상승을 하는 그림이네요.
그렇죠? 예.
자, 쥐띠분들 저희가 나이대를 못 봐드린 분들도 있잖아요.
네.
그분들을 위해서라도 그럼 쥐띠분들의 총운은 조금 어떻게 평가를 하시나요?
어, 쥐띠분들 같은 경우는 아무튼 작년이 굉장히 힘들었어요.
네.
작년이 굉장히 힘들었고 특히 하반기가 힘들었는데 그게 조금은 풀려가는 모습으로 보이거든요.
음.
그래서 내가 답답한 게 많고 그 다음에 내가 힘든 부분이 많아도 버틸 수는 있대요.
음.
버틸 수 있는 힘은 있다고 하니까 그 고비 지나가고 나면은 아, 이제 조금 숨 쉴만하다 하는 때가 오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네. 아, 예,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쥐띠분들한테 화이팅 하라고 한마디만 해주세요.
화이팅!
<laughs> 좋습니다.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